드디어 쿠씨가 간다. 쿠씨가 진짜 간다 에피소드입니다. 쿠씨가 어딜 가냐? 쿠씨가 간다. 세 번째 에피소드는 쿠씨 어디 가? Liquor store입니다.
형아랑 누나가 제일 자주 가는 곳이야.
저의 마음의 고향 같은 곳.
한때는 널 거기다 취직시키려고 참 노력했는데, 그지?
<laughs> 저희가 저번에 가가지고 강아지 여긴 왜 못 들어오냐고 했더니 들어올 수가 있대요.
혼자서 뭐하냐, 뒤에서.
그래가지고 데리고 가보는 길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갔는데 딱, 아, 피프로 안 됩니다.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경고하는데 쿠씨 핑계대고 술 살 생각하지 마. 알았어?
아, 그래도 liquor store 쿠씨 데리고 처음으로 데리고 가는 그 첫 경험인데 첫 경험을 좋게 해줘야 얘가 또 오고 싶어 하지 안 그러겠어?
안 그러겠어.
쿠씨가 오늘 아우 형아 진짜 재미없.
여기를 쿠씨랑 오다니 약파적인 순간이구먼.
제발 깽판 부리지 말아라, 알았지? <laughs> 너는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돼.
넌 그냥 웃고만 있어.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쿠씨, 알았지?
알았지?
어, 알았지? 제발 부탁이다.
여보, 이거 주머니에 몇 개 넣어놔.
어? 아, 비상금?
응.
그래, 그래. 가자. 나.
아이고. 쿠씨, come. 기다려. 하나 먼저 가고. Let's go. 가자, 가자.
야, 깨먹지도 마. 생각해보니까 너 깨먹지 마.
아이고, 신나라. 쿠씨야, 여기 오면은 여기부터 봐야 돼. 여기가 세일 섹션이거든, 보통.
아, 나 여기서 살 거 있는데.
어디 있는데?
모르겠어. 찾아야 돼. 가자.
쿠씨야, 네가 오늘 하나씩 소개시켜줘봐. 너도 이제 할 때가 됐잖아?
서당께도 3년이면, 야, 왜 입 대지 말고.
일단 한 4스퀘어가 들어왔. 뭐야, 이거? 꼭 사면 들어왔다? 이거 안, 없는 거다.
이건 또 뭐야? 아니야, 저번에 이거 봤었었어.
근데 안 샀잖아, 내가.
Zinfandel cask. 아, 그래, 사. 그러면 이것도. 너 저번 다른 것도 맛있었다 그랬잖아. 사, 사, 사.
너 우리 망했어? <laughs> 세상에
아니, 왜, 너 어차피 나는 너가 싸놓고 안 마실 줄 알면 다 마시더라고. 진짜 꿈박꿈박하면 그냥 사라지더라. 그냥 증발하나 봐, 포스트는.
이걸 차라리 하나 더 살까? 이거 다 마셨어, 두 병.
박스채로 사, 언니. 그러면 디스카운트 받는 거 알지? 15%.
너.
농담이 아니야. 농담이 아니야.
<laughs> 일로 와봐, 쿠씨야. 누나가 소개시켜줄게. 일로 와봐. 여기가 누나가 좋아하는 섹션이거든? 일로 와봐. 여기가 누나가 좋아하는 섹션인데, 여기서
야, 하나 골라. 누나가 사준대. 형아 뭘로 골라야 되는지 보여줄게.
형광펜으로 된 걸 하나 조용히 조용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치? <laughs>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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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laughs> 쿠씨 여기 있어.
진짜. 참. 어, 쿠시다. 쿠시 이거 봐봐.
쿠씨야, 너가 좋아하는 돼지키 먹어. 의미 없지?
쿠시야. 어디 보자.
뭐 새로운 거 없나?
새로운 거?
어, 쿠씨 기다려. 나 이거 하나 사갈까?
뭐? 이 뭐지? 럼 아저씨.
쿠씨 안 치고. 쿠씨, 어떻게 해야 돼?
쿠시, sit. Good boy. 아니, 그대로 있어도 돼.
그냥 stay.
괜찮아, 괜찮아. 가만히 있어도 돼. 그 뭐지? 럼 아저씨가 이게 그 진짜 잘 blend 했다 그러더라고. 자기 깜짝 놀랐대. 저 도수 이렇게 마실 수 있는지 몰랐다고. 이건 smoky한 건데 내가 보기에는 fruity하고 그 약간 파인애플 향 뭐.
이건 이 아저씨가 마음에 들어.
야, 이 아저씨 꼬깔콘 쓴 거 봤어?
나 꼬깔콘 쓰고 이거 리뷰할래.
야, 사. 내가 꼬깔콘도 사준다. 내 진짜.
우와, 이거 bottle 바꿨다.
어, 잘한 거 같아.
Naked. 오, 돈 좀 벌었다 이거지?
이것도 리뷰해야 되는데, 그지?
<laughs> 아이고 착해라. 쿠씨야 이제 이동.
자, 가자.
저쪽.
쿠시, 가자. 쿠시. 어, 그치. 자, 일로 와봐, 쿠시. 여기 뭐.
앉아.
쿠시, sit.
어떻게 해야 돼? 기다려. 하나 줘.
가만히 기다려.
하나 줘.
저.
Good boy. Stay.
난 사실 글렌리벳 하나 사고 싶은데.
뭐? 얼만데?
39불 99. 1리터야, 그러고. 괜찮을 것 같지?
아니, 미니어처 있나봐.
아, almost. 뭐, 약간 너가 그거 했던 게 보여. 네가
이것도 요즘 한국에서 많이 사는 것 같던데.
한국에서 요게 그렇게 유명하다니, 요거.
어, 아란이다. 내가 마시는 건 없네. 아우, never mind.
어, 너 거는 single cask지? 여기가 single cask 가성비가 좋았는데 가격이 많이 올랐다, 저기도. 야, 이거 레이블 잘했다, 색깔.
그러니까, 아, 나 예쁘네.
야.
쿠시야. 쿠씨가 간다니까 쿠씨가 한번 가고 싶은데 가봐.
가봐. 가서 골라 하나.
가봐.
너 골라. 사줄게.
여기는 먹는 냄새가 뭐가 안 나지? 응.
막걸리 섹션 가줄까?
막 그런 색색이 어딨냐?
Italian Malt Whiskey. 이거 내가 항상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이 드냐면 뭐가 있어 이렇게 생긴 게.
그 아이스크림.
아니 위스키랑 전혀
롯데월드 가면은 이렇게 반에 이렇게 초콜릿 담가주는.
그건 아니야. 근데 뭐 위스키랑 전혀 관련 없는 저렇게 생긴 게 뭐가 있는지 뭔지 기억이 안 나. 뭔가 있는데 말이야.
뭔가 있는데 말이야.
뭔가 있는데 말이야.
앉아.
누나 뭐 맛있는 거 준다 그런다. 응?
우리 good boy. Stay. 버번 섹션 가자.
그래 그래. 누나 봐 쿠시.
이번 에피소드 네가 잘 살릴 수 있겠어? 벌써 망한 것 같아.
맞아 맞아. 하지 말까?
응? 아니, 이거 맛있었는데.
뭐? Yeah, that's pretty good.
우와. Hero Edition이래.
응? Hero Edition.
Liquor store 어때? 재미없어?
이런 거 아마 이게 올라갈 때쯤이면은 저희 에피소드가 올라갔을 텐데 이런 거 사시면 됩니다.
맞아.
Maker's Mark Smoky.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거를 이렇게 stave 많이 써놓은 건데 뭐 어떤 사람들은 이걸 한쪽으로 몰아주는 걸 하는 걸 좋아하고 뭐 virgin oak stave를 쫙 몰아준다거나 뭐 어떤 곳들은 French oak stave를 몰아준다거나 이렇게 무난히 둥글둥글하게 하는 것도 좋고 사람마다 개성이 달라.
그치? 너 뭐 산다며?
아, 나 저 Glenlivet.
오, 야, 저거 특이하다.
일로 와봐. XF 저거는 아마 그 뭐지, Curaçao cask finishing 해놓은 걸 거야.
올려있다.
아, 저것도 엄청 오래됐어. 한 지금부터 한 5년 전에 출시됐었나? 근데 되게
오, 레이블 멋있다.
limited였지? 은근 나름 그때는 이게 되게 신기한 release였어. 어떻게 Curaçao cask finishing 해놓지? 그런 정도로. 근데 이제 지금은 뭐 Curaçao finish가 뭐냐? Watermelon brandy, blueberry brandy, 뭐 vinegar cask brandy 뭐 많아졌으니까 지금은 이렇게 그냥 옛날에 혁신적으로 뭐 그런 스타일 그런 이름 가지고 있는 애지 뭐.
오늘은 되게 limited가 많다.
야, 진짜 많아졌다. 야, 뭐 보자.
응.
또 딱히 재밌는 거 같은 경우 가자.
그럼 주머니에 과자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응.
아, 이거 한 번이라도 나왔었었나?
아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Buffalo Trace에서 오크통을 만들 때 나무에서 어떤 부분으로 오크통을 만들면 좋을까 해가지고 만든 프로젝트인데, 그러니까 변수를 결국에는 오크통 만드는 나무 부분들을 이제 부분적으로 한 거지. 그래가지고 뭐 barrel number를 이렇게 짝짝짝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거 출시됐었을 때 이것저것 마셔봐라. 그래서 voting 해가지고 어디가 제일 맛있었는지. 그래서 제일 맛있다고 평받은 건 이제 떡상해가지고 이제 시가가 막 올라갔지. 재밌어. 그냥 무난해.
오, 저거 오랜만이다.
뭐?
Booker's 골드 딱지. 옛날에 우리 더스트한테 저거 엄청 찾아다녔는데.
그렇지. 그렇지. 이제 저거 같은 경우는 25주년 그 Booker's limited release인데 저 gold wax잖아.
응.
저게 chemically 뭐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초록색으로 변질이 됐었었거든. 근데 이제 진짜인지 가짜인지 아는 방법이 대부분은 저것도 보면 위에 초록색으로 변질됐어. 잘 보면은 이끼 낀 것처럼 약간 초록색으로 변질돼.
잘 보면은 아, 좀 빠졌다. 쿠씨야, 어때? 여기가 누나랑 형 자주 오는 데야. 어떻게 해야 돼? 뭐, 기다려. Stay.
와, 이거 재밌다. 이거 뭔진 모르겠지만
기다려.
야, 이거는 이제 야, 이거 재밌다. 이 버번에 그 뭐지, mint julep 같은 거 쓸 수 있게 민트 씨를 넣어줘, 여기다가. 야, 이거 아이디어 좋다.
응.
별것도 아닌데 진짜 아이디어 좋다. 왜냐면 여기 컨셉이랑 저게 되게 잘 맞아. 여긴 약간 farm to distillery, farm to bottle 그런 스타일이거든. 아이고, 보자. 야, 그 Stranahan's 빨간색은 또 처음 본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sherry cask는 항상 있었는데 레이블을 바꿨나? 모르겠다. 아무튼 내가 보기에는 cask finishing을 잘하기는 해. 근데 조금 더 도수를 높이고 강렬한 cask 나온 것들을 보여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지.
Line assistance, line 5, line 5, please.
쿠씨야, 또 하나 골라봐. 누나 하나 사줄게, 너.
Come on, buddy.
응? 어, 이거 라이브 잘했다.
그거는 옛날에 16년짜리 아마 Canadian rye를 내보냈었을 거다. 그거 맛있었어.
응.
잘했어, 그거는.
미니어처 섹션 한번 보고 가자.
그래, 그래.
나 이거 언젠가 세일하면은 살 거야.
이 세일하면 언젠간 사고 싶다, 나도.
그러니까 완전히 그 closeout 세일하면은 Monkey Shoulder, Hendrick's 재밌을 것 같아.
어.
막 한 5불 99? 그 정도 되면. 보자, 미니어처 뭐 좋은 게 있나. 쿠실라바. 여긴 진짜 깨먹을 수 있으니까 너 만지지 말고 가만히 앉아있어.
쿠씨 어떻게 해야 돼?
일로 일로 일로. Sit.
쿠씨 일로 와. 오, 조심, 조심. 쿠씨 어떻게 해야 돼?
진짜. Good boy.
기다려. 쿠씨 여기 잠깐 기다려. Down. Stay. Good boy.
Let's see.
기다려. 저번에 Four Roses 사놓게 잘했지. 다 나갔잖아.
어, 그렇네.
어. 이걸로 사, 너.
뭐? 아, 나는 형님 이게 5불인데 이거의 20배가.
그래. 한 번 마실 거면 그것만 사. 하지만 필요 없잖아.
Can I please buy a football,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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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an I please buy a bit?
아?
I be the bestest boy ever.
<laughs> 뻥치지 말고 빨리 가.
Right. Get her. Get her. Get her.
그거 내가 산 건 여기 없잖아, 그지? 그게 여기나.
저것도 하나 사, 언니. 진판델도 하나 사.
아니야, 난 너처럼 되고 싶지 않아.
아니, 아니, 너는 이걸 다 마시더라고. 하나 사, 하나 사.
너 나 죽으면 빨리 빨리 죽이려는 거야?
아니, 아니, 진짜로 저거 사서 마셔. 이거 금세 또 없어진다, 언니. 진판델 cask는 진짜 구하기 힘들어.
아,
지금 아니면 못 마실걸? 너 하나 사고 나 하나 사자.
아, 됐어.
아, 테킬라 이것도 맛있는데.
Nick, line 1.
쿠씨야, 어때?
Nick, line 1.
재밌어? 재미없어? 재미가 상당히 없대.
가자.
와인 보여줄게.
그래, 와인 보러 가자.
이것도 궁금하긴 하더라. 그 boy.
그 뭐지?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웨스트에서 그 증류액을 쓴 오크통 있잖아. 그러니까 헤븐힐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이제 corn 위스키, mellow corn 만들 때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버번을 만들 수가 없잖아. 아, 다시 약간.
쑥스럽다, 들어가니까.
<laughs> 쿠시 sit?
이거 같은 건 맛있어 맛없어 그것만 얘기해봐.
어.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난 맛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맨해튼을 담그고 있던 통에 또 한 번 이제 위스키를 finishing을 한단 말이야. 그런 것들은 되게 맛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Old Fashioned Manhattan, 대부분은 맨해튼 cask finishing을 하지.
이거랑 달라? 아, 이거는 좀 다른 건가? 그럼 그냥 얼음만 넣고 먹으면 칵테일이라 이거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ready to drink야 결국에는. 이게 진짜 지금 ready to.
아, 나는 항상 내 body가 ready to drink인데.
아, 그래 그래.
나 그것만 볼래. 라가블린 혹시 기네스 cask 있나 봐.
있어라. 있으면 야, 너 그거 사고 나.
있으면 내가 그냥 그게 있으면 너 글렌리벳 사줄게.
그래 그래. 내가 special order 해줄게 지금. 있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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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라.
아, 요거 정말 한 병 사고 싶네.
뭐 사?
아, 간대, 안 돼.
Store pick으로 사자. 그거 이왕이면 아니야?
아니야, 난 store pick 그냥 regular가 궁금해.
너가 store pick을 하겠다고 연락해보는 건 어때?
<laughs> 너 미쳤냐, 요즘? Who do you think you are? 야, 그래, 이거밖에 없어.
아, 진짜 이상하네.
저거랑. 너 저기 진짜 사고 싶은 거야?
응. 진짜로, 어, 진짜로 사고 싶어.
꼬냑 저거? 하... 이해할 수가 없네. 여기 와인바.
어, 와인바 아직 안 열었네.
응.
The High Time Wine Bar will be opening soon.
Will be opening soon.
Spring 2022.
쿠씨, <laughs> 재밌어? 여기는 진짜 조심해야 된다, 쿠씨.
I know, I know.
야, 진짜 데리고 와도 되네. 너무 <laughs> 아이고 재밌어라.
진작에 데리고 올 건데?
혹시 여기 시원하지?
어, 봐봐.
그렇지. 누나 가는 곳이 거기야. 거기서 이제 <laughs>
Pinot Noir를 냄새를 맡아봐. Pinot Noir가 있어. Pinot Noir. 그래 그래 그래.
어떻게 알았어?
아니 아니 아니, 잘하다 왜 그래?
여기야, 여기 쿠씨야. 이쪽인데 피노누아가 별로 없더라고 항상.
비싼 거 한 병 골라 하네.
내가 비싼 거 주문했잖아, 택배로.
나도 또 투투두니고도 와인.
뭐라고? <laughs> 스트리트 파이터도 2?
내가 허니 그 Pinot 좋은 거 오더놨어. 윌라멧 밸리에서.
좀 특이한 게 많이 들어왔다. 정말 이런 거 없었는데.
오, 야, 이거 괜찮다. 이거 사 하나 허니.
윌리엄 블리코 59불.
그래, 괜찮다. 너는 비싼 게 잘 어울리더라고. 우아하잖아.
너 이거 사면 너
아니야 아니야, 나 안 사 그거. 글렌리벳 이제 난 떨쳤어. 허니가 사지 말라니까.
이것도 내가 작은 보틀 받아보면서 나쁘지 않았어.
그래 그래, 그럼 그거 사.
아, 진짜. 진짜. 다 사.
진짜?
사줄게, 사줄게.
보자.
아휴, 누가 세일해요?
59불 99.
다 그렇잖아, 그거.
아니야, 이거 봐. 이건 4불 깎았잖아.
60.
이거 20불이나 깎았잖아. 이거 봐, 옆에 거 6불 깎았잖아. 그리고 이거는 80불인데 6불 깎았고, 이거는 60불인데 20불.
그러니까 지금 내 수명을 깎고 있어. 가자.
그치? 판매.
글렌알라키 있다.
어?
글렌알라키는 이렇게 있네요. 12, 15, 10. 아, 라가블린 밑에 있긴 하구나.
어, 있어?
근데 뭐 우리가 원하는 건 없고. 혹시 지금 열받게 1분 직전이야. 나 liquor store 너무 싫어. 토탈 와인보다 싫어.
정말 싫어한다, 얘. 가자.
가자, 쿠시야.
가자, 쿠시.
아, 쿠시 데리고 와도 뭐 올만하다. 이것도 귀엽더라. 미니어처 세트.
정말 잘한 것 같아.
쿠시야, 맥주도 봐야지. 자, 일로와, 들어가 보자.
들어가자.
열려라, 참깨! 맥주 우리 진짜 그만 사야 돼. 왜 이렇게 깨끗해졌냐?
야, 진짜 정리정돈 잘 돼 있다. 야,
에브노말도 이제 그림을 넣기 시작했네. 원래 깔끔한 스타일로 가더니.
Abnormal?
쿠시.
아, 이거는 그 Beer Zombies랑 콜라보레이션 해서 그런가. 이거는 요렇게 생기신 분이 있거든? <laughs> 진짜로 동남 안
맥주는 뭐 사실 딱히 요즘에 너무 집에 안 와가지고 마시지도 않는 것들이.
그것도 그런데, 너무 포화 상태라.
그래도 우리가 질렸어, 맥주에 좀.
난 안 질렸는데?
넌 질렸지.
난 안 질렸는데?
막걸리 마시느라. 야, 근데 뭐가 이렇게 밝아지고 깨끗해졌냐?
우와, 어? 야, 여기 왜 이렇게 진짜 누가 이거 약간 그 매니저가 바뀌었나 봐.
그 정리,
진짜 깔끔하게 정리했다, 야.
여기 항상 맥주 별로 볼 게 없어.
그치?
아쉬워, 항상.
맥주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이렇게 많은데 볼 게 없다고 하는 것도 웃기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그러니까 여기 스케일에 비해서, 그러니까 다른 거 스케일에 비해서 너무 작아.
맞아, 맞아.
딱히 볼 게 없네요. 없다. 가자. 아, 나도 컴파스 박스 질러?
그래, 그래. 너 그렇게 그 막 진짜 완전히 달달하고 부드러운.
아, 근데 한 사람이 마탱이 갔으면 한 사람이 점수 쳐야 되는 건데.
아, 그럼 뭐 20불인데 뭐.
40불이야.
그래?
어. 누가 20불이야. 40불이야.
해봐, 해봐.
이거?
해봐. 해보자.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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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맛있겠다, 야. 야, 근데 너 나는 솔직히 이걸로 하면 안 될까?
왜?
이거? 꼬깔콘, 난 너가 꼬깔콘 끼고 리뷰하는 거 보고 싶어. 이거.
Ex bourbon barrel.
이건 아마
그건 sherry네? 그걸로 할래.
근데 이거는 peat가 있고 저거는 peat가 없다.
아, 이게 좋아. sherry랑 peat지, 이건.
어.
좋아.
그래?
응.
그러면 진짜 꼬깔콘 쓰고 리뷰하는 거야? 진짜 한 번만?
개소리 하지 말고 가자. 이걸 예쁘니까 산다. 야, 둘 중에 한 명 사지 말자.
그러면 당연히 너가 사야지.
솔직히 이거 안 할 거잖아.
그럼.
이거 왜 하는 건데? 왜 사는 건데? 한번 들어보자.
아니 그거 사. 허니가 맛있는 거 먹고 행복해.
배달이 갖다 놓고. 아, 사자, 사자, 사자. 질러 그냥 우리 막 나가는 거야.
허니가 사자니까 사는 거야. 나는 사고 싶지 않다 그랬어 분명히.
야, 우리 liquor store 가는데 3일 같은 거 알아? <laughs> 너 이거 사도 돼? 안 돼? <laughs> 쿠씨 일로 와. 눈 어딨어? 여기 있지.
Hey Ryan!
You cost us all of our Springbank when you posted that video clip.
어.
Did you guys do a video on Springbank?
Yeah.
I think so.
Like literally the next day had like 4 Koreans come in and buy, like one lady bought every bottle of Springbank we had for like $8,000 or something crazy.
$8,000?
Dang.
Yeah, and I still have Koreans coming asking for Springbank now. I'm like, what the heck's going on?
Now I want a bottle too. What's that?
Where you guys been?
We've been around. Just kind of missed you on your off days and vacation days. We'll be back.
뭐야?
Dang, somebody bought it for $8,000.
Kushi, sit.
너무 귀엽다. 이거 앉아있으니까 지금 저게 지금 천국으로 가는 길처럼 보일걸?
All right, don't pull, buddy, okay? I know you want to go home, but go easy. Here. 재밌었어?
쿠씨야 썸네일 찍자. 가만히 있어봐.
쿠씨, 가만히 있자. 쿠씨? 좀 무서워.
가자.
일 안 저지르고 아무것도 안 깨먹고 잘했어, 쿠씨.
쿠씨가 간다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역시 쿠씨가 간다는데 또 쿠씨 영어 간다가 됐어.
가자, 일로 와. 들어가자.